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 타고 가장 좋아하시는 에볼루션 모델입니다. 에볼루션 모델이고, 이 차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에보를 가지고, 왜냐면 어, 커스텀 중에 여러 버전이 있지만 바버 스타일이나 뭐 여러 스타일들이 있겠죠. 초퍼도 있고. 근데 요게 구십칠 년 헤리티지 스프링거 모델이에요. 이 모델로 커스텀을 할 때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 올드로 가죠. 그 이유는 이 스크링거, 스프링거 쇼크 때문이에요. 근데 이 스프링거 쇼크는 아무 차에나 달려 있는 게 아니에요. 그 할리 데이비슨사에서 이제 마음을 먹고 천구백사십 년대 바이크를 외관을 재현하고자 이거를 스페셜 모델로 구십칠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만 만들었고요. 그러니까 쇼, 쇼크랑 이 클래식 펜더가 원래 순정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천구백사십 년대 Panhead 이엘 스타일 정도로 만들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앞에는 건들지 않아도 됐단 말이에요. 에프엘이니까 십육 인치 휠에 백테, 클래식 펜더, 스프링거, 쇼크. 그러니까 앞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게 거기다가 삼각차대기 때문에 순정 오일통 라인, 순정 머플러 또는 뭐 이렇게 오 대 오 어떤 머플러를 껴도 이 각이 그대로 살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이한 거는 이엘 스타일 사십 년대 풍으로 뭐 여기 차대는 제거를 좀 했지만 제거를 해야 또 이 라인 살잖아요. 이게 삼각차대가 옛날 리지드 프레임 맛이 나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 그 사슴뿔은 잘라냈고, 시트 이렇게 보면은 제 거 셔블 같은 거 보면은 스프링 쪽 있죠. 요것도 옵션으로 어 예전에 오십 년대, 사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풍 스프링거 쇼크를 넣었고요. 요게 옵션이 이렇게 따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데칼 같은 경우에 전형적인 사십 년대 데칼이고요. 요거를 이제 복각을 한 거죠. 이렇게 칠로다가 표현을 했고, 도장 상태를 보시면 반짝이지도 않고 까진 데는 없지만 요 느낌은 이거 아마 이 아티스트 페인팅 작가분이 세심하게 했을 텐데 내기가 힘든 약간 반반반 무광 정도? 요거 내기 어려워요, 이런 색깔. 그래서 올드풍으로 초콜릿 색을 냈고, 이렇게 계기판은 검은색으로, 안개등이랑 검은색으로 해서 색상 대비를 줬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감각이죠, 감각.
이게 이제 사십 년대풍 바이크 만들면서 너무 번쩍번쩍 하는 것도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초콜릿색을 줬어도 나쁘지 않았겠지만 그럼 너무 화려해지는 맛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만드신 분이 검정색을 포인트로 이렇게 준 거는 잘 하신 것 같아요. 저, 제가 제 느끼, 제 느낌에는. 어, 하우징 같은 것들도 순정 그대로 뭐 간소화 시킬 수도 있지만 최대한 순정 느낌에서의 빈티지 감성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고요. 어, 뭐 만드신 분이 뭐 그런 의도였거나 아니면 그런 것 같은 거죠. 소비자가 원했거나. 그래서 windshield, windshield 약간 크죠. 크고 높은 거는 올드해 보여요. 그렇게 했고, 요거 보시면 요게 여기에 팬이 달려 있거든요. 팬? 팬처럼 바람개비가 달려 있는데 저쪽에서 바퀴 타이어에다가 축을 대면 얘가 돌면서 웽 하는 이렇게 에어 사이렌 소리가 나는, 요게 예전에 올드 하면은 전형적인 옵션이었어요. 중고로밖에 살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 미국 내에서도 구하기 어렵고, 저도, 저도 이걸 구하려다가 못 구한 적이 있는 되게 지금 귀해진, 어, 사이렌입니다. 사이렌. 전자식이 아닌 수동 사이렌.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런 느낌 좋고, 요거 사십 년대 사각 툴박스, 요것도 블랙으로 했죠. 예. 앞에 안개등 딱 블랙 톤을 준 것 같아요. 그 발판은 옛날 사십 년대 하프문, 요게 거의 뭐 이제 교과서처럼 돼 있고, 그리고 가방은 수공예로 만들었어요. 여기 헤리티지 스프링거 가방은 너무 뭐 현대적이긴 해서 차라리 이렇게 만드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여기 보면은 펜더, 펜더는 이렇게 순정을 떼버리고 예전 거를, 이게 뭐 정품은 아닌 것 같고 애프터마켓 같은데 클래식 테일 램프하고 반 이렇게 접히는 옛날 펜더를 주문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느낌이 나고, 여러분들도 이제 커스텀인데 구형 바이크를 좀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요게 헤리티지 스프링거를 사서 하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고, 에볼루션 모델에서는. 그리고 만약에 에볼루션 모델 헤리티지 스프링거가 귀하잖아요. 그걸로 만들기 어려우시면 제가 맨날 보통 저희가 쓰는 칠십사 스프링거 있죠? 그 천이백 씨씨에 쓰는 칠십사 스프링거, 그 스프링거 까만색 스프링거나 요즘 뭐 티씨브로스나 이런 데서 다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포지션을 좀 보여드릴게요.
포지션은 어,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좀 줄었어요. 한 백칠십팔 정도 된다고 보시고, 요런 무릎이 이렇게 무릎이 서는 요런 포지션이 되겠어요. 이것도 뭐 좀 아쉽지만 빠빠빠빠는 되는 정도의 그 옛날 어떻게 좀 빈티지 감성이 나시나요? 감독님 앞에서 약간 보여주시겠어요? 약간 뭐 만드는 거긴 하지만 사십 년대 느낌 나나요? 요렇게 소개시켜 드렸고, 다음에 또 재밌는 어떤 제가 소개해 드릴 만한 뭐가 있으면 제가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